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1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저와 천천히 본문을 읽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네, 본문은 우리들이 어떻게 영생을 얻는지, 그 영생을 얻는 유일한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41절부터 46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스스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을 하자 유대인들이 강한 거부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이 뻔히 아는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기에 그분을 자신들이 기대한 메시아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의 논리와 가치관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화가 났던 것이죠. 그렇지만 아무리 화를 내고 비방을 했던 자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자는 예수께로 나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그 누구도 예수님에게 나올 수 없다고요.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도저히 나갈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먼저 선택해 주신 때부터 이루어진 것이죠. 그렇습니다. 영적인 자녀가 되는 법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완성시키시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실행하십니다. 또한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요. 따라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아멘으로 믿음으로 반응할 때 영생을 얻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자, 이어서 47절부터 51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니다. 광야에서 내린 만나와 생명의 떡은 그 효력과 결과에 엄청난 차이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날마다 만나를 먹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죽었죠. 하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을 먹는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세상의 생명을 위해 죄인인 우리에게 내오신 그분의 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의 떡을 오직 믿음으로만 먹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험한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살아갈 생명과 능력을 얻었듯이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생명의 양식으로 내오신 예수를 믿고 온전히 받아들이는 자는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구원은 물론이고요, 새 힘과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성육신하셨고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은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자, 52절과 59절 말씀을 계속해서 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셔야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살과 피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심판에 이르러 멸망하지 않고 영생과 구원을 얻도록 세상 죄를 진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육신이 찢기고 피를 흘린 것을 나타내 줍니다. 그리고 먹고 마시다라는 표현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죽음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여서 영생의 효력을 얻게 되는 것을 묘사해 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명은 그 대속의 죽음으로 세상이 구원받게 하고 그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들, 즉 그를 구주로 믿는 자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양식을 먹는 자, 곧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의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만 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과 하늘에서 누릴 가장 놀라운 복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복을 주시기에 이 땅에 오셨고요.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받을 축복 중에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았음을 기억하시고 감사하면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적용 질문 함께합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을 확실하게 믿으며 살고 있습니까? 주님의 살과 피를 전해주며 마지막 날에 함께 살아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이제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루만 지나도 사라지게 될 만나와 같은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며 산 죄를 회개합니다. 사람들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영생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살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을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도 마지막 날에 함께 주님 앞에 서는 영광스러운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성도들의 가족 가운데 아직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지 않고 살아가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간절함을 들어주시고 속히 주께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